안녕하세요. 지혜의 취향입니다. 가족이라고 무조건 참아야 하나요? 핑계대는 가족관계, 당장 끊어야 할 수도 있습니다. 여러분, 혹시 가족 중에 잘못을 절대 인정하지 않고 오히려 핑계를 대면서 책임을 회피하는 사람이 있나요? 예를 들어 이런 말 들어본 적 있으실 겁니다. 너가 그러지 않았다면 내가 그렇게 하지 않았지. 가족이라고 해서 이런 관계를 계속 유지해야 하는 걸까요? 오늘은 가족이라도 건강하지 않은 관계는 과감히 끊어야 하는 이유와 그 방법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. 끝까지 보시면 건강한 가족관계를 위한 중요한 팁도 얻어가실 수 있을 거예요. 첫 번째, 핑계를 대는 가족의 특징을 알아보겠습니다. 가족관계에서 이런 사람들을 구분하는 몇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. 첫 번째 특징은 절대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. 예를 들어 부모나 형제가 가정 내에서 실수를 했을 때 너 때문에 일이 이렇게 된 거야 라고 말하는 경우가 있습니다. 본인의 잘못을 직접 인정하기보다는 항상 누군가를 탓하는 모습을 보입니다. 두 번째 특징은 피해자 코스프레입니다. 가족 내 갈등이 발생했을 때 나는 너 행복을 위해 그렇게 했던 거야. 그런데 너가 그걸 이해하지 못하잖아 라며 자신이 상처받은 것처럼 행동하는 경우입니다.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 가족 구성원은 내가 잘못된 사람인 것 같다는 생각에 빠질 수 있습니다. 세 번째 특징은 정서적인 조종입니다. 내가 널 어떻게 키웠는데 너가 이럴 수 있니? 와 같은 말로 죄책감을 심어줍니다. 이러한 발언은 결국 상대방이 스스로 문제를 제기하는 것을 막고 그저 따르게 만들기 위한 심리적 조종입니다. 두 번째, 왜 이런 가족과의 관계가 우리에게 독이 될까요? 가족은 우리가 가장 오래 깊이 관계를 맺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건강하지 않은 가족관계는 더욱 심각한 영향을 미칩니다. 첫 번째 이유는 정서적 스트레스가 만성화된다는 점입니다. 가족 내 갈등은 쉽게 피할 수 없기 때문에 이런 스트레스가 계속 누적됩니다. 문제를 해결하기보다 핑계를 대며 대화가 단절되면 결국 마음속에 응어리만 남습니다. 두 번째 이유는 자존감이 심각하게 저하된다는 점입니다. 가족에게 인정받지 못하거나 끊임없이 비난받는 상황은 자존감에 치명적입니다. 나는 왜 이렇게 부족할까? 라는 생각이 들면서 심리적으로 위축됩니다. 세 번째 이유는 세대 간 악순환이 발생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. 부모가 자녀에게 핑계를 대며 책임을 회피하는 모습을 보이면 그 자녀 역시 미래에 비슷한 방식으로 인간관계를 맺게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. 네 번째 이유는 개인의 정신적, 신체적 건강에 악영향을 미친다는 점입니다. 가족 갈등으로 인해 불면증, 우울증, 심지어 고혈압 같은 신체적 질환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. 세 번째, 이런 가족과의 관계에서 어떻게 대처해야 할까요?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관계를 유지해야 한다는 생각은 내려놓아야 합니다. 때로는 거리두기나 단호한 결단이 필요합니다. 첫 번째 방법은 경계를 명확히 설정하는 것입니다. 그건 내 책임이 아니야. 너가 그렇게 말하는 건 받아들이기 어려워라고 분명히 표현하세요. 특히 가족 간 대화에서 자신의 감정을 솔직히 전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두 번째 방법은 감정적으로 휘말리지 않는 것입니다.
가족이 핑계를 대며 자신을 비난할 때 그 말에 감정적으로 반응하기보다 지금 그 이야기는 문제 해결에 도움이 되지 않을 것 같아라고 침착하게 대응해보세요. 세 번째 방법은 거리를 두는 것입니다. 모든 가족 관계가 건강하게 회복될 수 있는 것은 아닙니다. 때로는 물리적, 심리적 거리를 두는 것이 서로에게 더 좋은 선택일 수 있습니다. 예를 들어 가족 모임에 모든 스트레스를 감수하며 참석하기보다는 필요한 경우에만 참여하는 것도 방법입니다. 네 번째 방법은 전문가의 도움을 받는 것입니다. 심리 상담을 통해 가족 문제를 객관적으로 바라보고 해결 방법을 모색할 수 있습니다. 가족 상담을 통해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대화의 문을 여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. 오늘은 가족이라고 해서 무조건 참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건강하지 않은 관계라면 과감히 끊어야 할 수도 있다는 이야기를 해보았습니다. 가족은 우리 삶에서 중요한 존재이지만 그 관계가 나에게 상처와 독이 된다면 그 또한 바로잡아야 합니다. 여러분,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혹시 비슷한 경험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여러분의 이야기를 나눠주세요. 여러분의 경험은 또 다른 누군가에게 큰 힘이 될 수 있습니다. 가족이라도 건강한 관계가 우선입니다. 지금까지 지혜의 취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